어, 아이디 똑같으신가?
그러지 않을까요? 난 좀 기다렸으니까 말씀하시지 않을까요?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
아, 아, 예, 똑같으시네요.
같아요? 점수 이천오백 정도 되세요? 한 명만 더 하면 될 텐데. 배그 공식 카페, 뭐 배그 카페 같은 데 가서 스쿼드 구하는 거 보면 막 이천육백, 이천칠백 엄청 막 높더라고요, 사람들.
와, 미쳤다.
팔백, 팔백, 구백. 저 이천팔백 대 팔백오십 이상 모으는 거 봤었어요. 아, 사람이 있나? <laughs>
아, 저 똑같습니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도 그저께까지 이천칠백이었는데. Rating 낮은 사람들이랑 하면은 top 텐 들어가도 점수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지금 스쿼드를 많이 안 해가지고 한 삼백오십 정도네요. 이 정도면 떨어지진 않겠죠?
어, 킬레이팅 되게, 높- 되게 높은 사람들은 진짜
전 kill rating 되게 낮아요. 존버 타입이라서. 겁, 겁나 존버해가지고. <laughs> kill rating이 낮군. 많이 낮군.
저 요포를 좋아해가지고.
아, 진짜요?
네, 그, 그 마을에 다른 사람들 떨어지면 제가 총대 메고 다 잡으러 다닙니다.
괜찮아요. 아, 좋다, 좋다. 그런 시가전 원했어요. 우지, 저도 시가전에서 우지 들고 날아다니는 게 로망이라서.
어, 솔로 왜 이렇게 떨어졌어?
에이, 근데 뭐 잘하시는 분들 더 잘하잖아요.
어? 아, 킬러팅이구나. 아, 깜짝, 아, 진짜요?
네, 그, 그 마을에 다른 사람들 떨어지면 좀 재능이에요, 배그도.
괜찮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뭐 다른 게임이랑은 좀 달라요, 많이.
네.
로- 롤 오버워치 잘하는 사람도 여기 가서 죽쓰고, 거기서 못하는 사람도 여기 가서 잘하고.
네, 맞아요. 저도 오버워치 랭커였는데 여기서 죽쓰고 있어요.
아유, 나 랭커인데 뭐 이천오백 이상이면 됐죠. 몇 점, 몇 점 가셨어요?
저 사천사백이요.
와, 개 높다. 난 삼천팔백인데.
음, 지렸다. 랭커다, 랭커.
존나 높다.
저도 딱 삼, 저도 삼천팔백. 딱 마스터에서 좀 조금 한계가 오더라고요.
저, 그래서 저 저는 루시우였거든요. 너무 힘들더라고요.
아, 저도 힐러예요. 저도 그 샷발이 안 맞아서 플랫까지 딜러 하다가 아, 이거 올라가려면 딜러를 접어야겠다 그래서 힐러로 전향했어요.
예.
저는 딜러였거든요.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못하지?
예, 갓딜러.
배그를?
아, 근데 에임 좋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다 잡으시겠네. 나이스, 나이스.
에임만 좋은 것 같아요, 에임만.
쏘는 거 못해. <laughs> 쏘는 아, 한국
솔직히, 아, 에임만 넣고,
그니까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면, 아, 그니까 에임이 아무리 좋아도 안 좋은 상황이 만들어지면 아무것도 못하죠, 이 게임이.
아, 그, 약간, 그죠, 그죠. 약간 판단, 판단 잘해야 되고, 언, 예, 언제 움직여야 되는지, 어디 가야 되는지,
예, 판단이 좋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좀 제 개인적인 판단은 잘하는데 그 다른 사람들이 오더하면은 전 그걸 듣기 때문에.
군대 단위로. 음, 오더하실 분을 한번 정하는 게 좋겠네요.
예, 오더가
아, 근데 오더는 뭐, 사실 상의하면서 하면 되니까.
예, 그래도 틀린 오더여도 오더가 한 명이어야 좋은 것 같아.
저 저, 저 담배 한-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요.
맞아요.
제 초대 대신 좀 부탁드려요.
네, 다녀오세요.
죄송해요.
네, 다녀오세요.
네, 저도 담배 한 대만 피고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아, 저 잠깐씩 렉 먹어가지고 저 재부팅 좀 금방 하고 올게요.
네네, 다녀오세요.
네.
아이고.
아, 로도그님이나 마리님 오시면 좋을 텐데.
어, 안녕하세요.
응? 오, 안녕하세요.
혹시 이천사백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매우 가능합니다. 반갑습니다. 맨날 베리니 스쿼드 들어와서 게임하시던 걸로 봤는데 요즘 그죠?
아니, 갈, 갈 데가 없어서요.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네, 요즘 저 요즘 자원봉사 좀 하시는 것 같았어요.
<laughs>
로그인 하셨나요? 하셨구나.
네. 아니, 뭐, 잘하는 것도 아닌데, 뭔 자원봉사.
에이, 그래도 뭐. 일단 아, 저 뭐지? 레드베어님이 돌아오셨나?
네, 왔어요.
네, 출발하죠. 레디하겠습니다. 레디하고 저는 <laughs> 현실 레드불 하나만 가져올게요.
네.
에너지 드링크.
아, 방금 전에 <clears throat> 솔로로 밀베 검문소 하고 있었는데, 사, 사 킬하고 막 자기장 위로 올라갔더니 거기 앞에 둘이나 더 있더라고요.
맞아요.
아, 아쉽, 아쉽다.
검은 손 원래 마, 마디마다 있잖아요.
솔로인데.
되게 어이가 없더라.
저는 그 노보에서 파밍하고 두 번째 자기장 끝날 때까지 그 오버 파밍하고 있었거든요. 자기장 좀, 좀 멀었어요. 가지고 이제 검문소 없겠지 하고 가는데 검문소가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 근, 근데 근성,
진짜 이상한 애들이 많아요.
배그는 온갖 미친놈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근성, 근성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제는
배그에는 설마라는 게 없습니다.
예, 여기 자키에서 파밍하고 있었거든요. 자기장 이렇게 됐어요. 이제 다 줄어들길래 갑시다 했는데 이쪽으로 걸어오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걔네한테 다 죽었어요. <laughs>
이산에요?
예?
이산에 걸어갔다고요?
예, 이렇게 이렇게 오- 오더라고요. 갑자기. <laughs> 이제 가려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뭐, 뭐 미친놈들 아니야? 이게
뭔가 했네요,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확실히 백 명이 모이니까 미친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배그는 진짜 만약에, 설마, 혹시, 아니겠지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진짜 있어요.
맞아요.
백 명이니까 있어요. 안 돼, 안 돼. 이게
네, 진짜 미친놈들이 있어요.
있어요, 진짜.
설마 뭐 그런 거 없어요. 진짜 있어요.
음, 네. 잘못, 그, 딩셉션이 이런 말을 했대요. 자신의 귀를 의심하지 말라.
어. 들었으면은 진짜 있는 거다.
어, 맞아. 진짜 이건 겁나 띵언. 어디 갈까요? 그런 의미에서.
여기 하자, 여기.
엥? 어디? 아, 대저택이야?
네.
좋습니다. 오늘은 이번 판은, 이번 판은 님이 오더하시는 걸로.
하나, 둘, 셋. 아, 알겠어요.
중간에 펴야겠네요.
네.
한, 한 이쯤에서 피면 돼요. 저기 나뭇잎 위에서 피면 돼요.
네, 네.
하이즈 잘하는 사람들이
좀 더, 좀 더 일찍 펴야 되지 않을까요?
다 랭커더라고요.
음, 그래요? 아, 아 지금 펴야 되겠다.
네, 전 폈어요.
지금쯤. 맞아요. 하인즈에서 겁나 잘하던 사람들이 여기 와서 랭커 먹고 그러더라고요.
네, 에보모도 하이즈 출신이더라고요. 몰랐는데.
아, 그래요?
예, 에보모랑 맥선생 둘 다 하이즈 랭커예요.
전다. 전 하이즈는 안 해봤어요. 근데 뭐 이렇게 하는 거, 하는 거 몇 번 봤는데.
저도 안 해봤어요. 근데 게임 메커니즘이 비슷해서
음, 저는 아르,
네네.
네, 거기서 넘어온 사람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아르마.
아르마. <laughs> 덜덜.
아, 아르마도 비슷하다던데?
진정 고수. 아르마가 너무 현실적이라서.
예, 아르마는 그 오십 분 파밍하다가 오 분 안에 다 싸운다며요. <laughs> 그런 소문 있던데.
아, 아르마는요, 저기 클랜 형들이 형, 형 동생들이 아주 빡세게 하죠.
<laughs>
저는 오버워치 넘어온 사람 중에서 덜만큼 잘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덜 너무 잘하더라고.
옆에, 옆에 마, 연막을 갈게요. 이거 조금 있는 거.
더엘 귀여워요.
네, <laughs> 덜 진짜 커엽더라고요.
봤는데
근데 더일은 좀 인성이 논란이 많던데.
음, 음.
음, 근데 그거 좀 그 피해자라고 해야 되나? 그 사람도 좀 정상은 아닌 것 같던데.
모르겠어요.
그 들어보니까.
근데 양쪽 말 다 들어봐야 돼가지고.
네. 아 근데
그러면
그 뭐,
저 스카이 지금 사 배 주었는데 제가 사 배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이 배나 팔 배로 혹시 주우면 저 주세요.
네, 그, 나중에
사백 드릴게요. 트레이드 하죠, 트레이드.
네, 나중에 트레이드해요.
아, 원 좋다.
음, 역시 나의 원 관리 능력.
아, 설마 이 원마저 컨트롤을.
아,
덜덜. 지렸다.
아 부스스 주웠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와, 이겼다, 이겼다.
<laughs> 쟤 바로 버린다.
왜요? 부스스 좋은데. 근데
주우실래요?
가츠스 아닌가요?
아 파티가 다 소음기면은 괜찮은데.
아, 그럼 좋죠.
예, 그럼 써야 되는데.
그럼 써야 돼요.
부스스가 그 극후반은 좋더라고요. 그
아, 맞아요. 극 구간.
소음 효과가 엄청나가지고.
틱, 틱, 틱 쏘는데 어디서 쏘는지 모르니까.
네. 권총 소음기랑 비슷해요, 소음 효과가. 저는 엠십육 선호합니다. 엠십육 너무 좋아요.
음, 저도 엠십육 좋아해요. 엠포 말고 엠십육이에요, 저도.
네. 네, 저도 엠포 버리고 엠십육 써요.
예, 네.
우와, 진짜요? 짱이다. 엠포 제보 받습니다.
탄속이 빨라가지고
음.
잘 맞는 것 같아.
저는 에이케이 안 좋아하는데 혹시 에이케이 쓰실 분 있어요? 에이케이 들고 있는데.
예, 제가 쓸게요.
네.
떨궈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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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을 떨궈줘.
그다음. <laughs> 머리 위에.
어? 자기장 좋네. 지금 봤는데.
음.
아, 렉 심하다. 툭 끊겨버리네. 아, 멀다. 근데 저거 가면은 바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어, 뭐야, 왜 여기 레드, 아, 아니.
어, 뭐야, 여기 왜 삼렙 조끼가 있지?
차 있으면 아우 렉. 씨.
제 근처예요?
아니요, 이 이 이 예, 이쯤.
아, 저쪽이구나.
아우 렉.
음. 스카 쓰실 분?
어, 엠십육 좋았다. 엠십육 팜팜.
스카 쓴?
스카 저 좋아요. 스카이. 애정합니다.
음, 여기로 넘어오세요.
근데 잠시만요. 요즘, 요집이랑 옆에만 털고 바로 뛰어갈게요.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죽었어요.
A, 에이케이 있다는 분이 어떤 분이죠?
스카이예요. 근데 에이케이,
너무 먼데?
어떡하지? 한 명 넘어오셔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자리가 없어서.
어,